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 또 견딜 수 있게. 사랑 때문에 내가 가슴이 아팠어. 밤이 되면 더욱 그리워서 더 그래. 이별하면 감기처럼 몸살도 나나 봐. 보고파서 병이 심해져. 약을 먹어도 안 돼. 병원에 가도 안 돼. 뭔 놈의 사랑이 왜 이리 독한 거야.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 또 내가 견딜 수 있게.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 또 살 수 있게.
영주 다 같이 소리 질러!
약을 먹어도 안 돼. 병원에 가도 안 돼. 뭔 놈의 사랑이 왜 이리 독한 거야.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 또 내가 견딜 수 있게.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 또 살 수 있게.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 또 살 수 있게.
아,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수 황민호입니다. 네, 오늘 풍기 인삼축제 저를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이렇게 이 행사를 주최해 주시고 그리고 영주시를 사랑해 주시고 그리고 오늘 저희 형제를 초대해 주신 우리 영주시의 박남서 시장님 어디에 계실까요? 갔어요? 아, 벌써 가셨구나. 네, 어, 지금 보고 계신다면은 오늘 저희 형제를 초대해 주셔서 어, 너무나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꼭 좀 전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아, 이렇게 영주시의 많은 분들이 와주셨는데 그 중에서도 저희 팬클럽 호우지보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잘 보이는데, 자, 우리 호우지보 팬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제가 앞전에 행사를 또 하고 왔는데 거기가 어딘지 까먹었네. 맨날 영주 영주만 생각하다가 까먹어버렸어. 네, 어, 그쪽 행사도 와주시고 오늘도 와주시고 지금도 와주시고 정말 어, 저희보다 많이 고생을 하시는데 그 다른 팬클럽에서는 가수가 한 명이잖아요. 근데 우리 팬클럽은 가수가 둘이란 말이죠. 저도 있고 민호도 있고. 그러니까 제가 공연할 때는 제 공연 와주시고 민호 공연할 때는 민호 공연 가주시고 정말 여기저기서 많이 고생을 해주시는데 너무나 감사드리고 우리 여러분들, 우리 호우지보 팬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이어서 들려드릴 노래는요, 제가 미스터 트로트 마스터 예심 때 불렀었던 최백호 선생님의 영일만 친구 보내드리겠습니다. 바닷가에서 오두막 집을 짓고 사는 어느 적의 친구, 푸른 파도 마시며
바다의 아침을 맞는다. 누가 뭐래도 나의 친구는 바다가 고향이란다. 갈매기 나래 위에 시를 쳐고 띄우는 젊은 날 뛰는 가슴 안고 수평선까지 달려나가는 꽃을 높이 올리자. 거친 바다를 달려라. 뛰어 일만 친구야. 영주 다같이 소리 질러! 갈매기 아래 위에 시를 쳐고 띄우는 젊은 날 뛰는 가슴 안고 수평선까지 달려나가는 꽃을 높이 올리자. 거친 바다를 달려라. 뛰어 일만 친구야. 뛰어 일만 친구야.
네, 감사합니다. 아, 아이고 숨이 차네. 아이고 힘들어 죽겠네. 여러분 저 물 좀 마셔도 될까요? 네, 감사합니다.
야, 이제야 좀 살겠네. 아, 여러분, 어, 이 축제가 오늘부터 구 일간 어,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우리 여러분들 인삼 좀 드셨어요? 맛이 어때요? 좋았어요? 막, 막 건강이 느껴지나요? 우리 아버지도 인삼을 너무너무 좋아하신데 그 공연 끝나고 집 가는 길에 저도 꼭 사가지고 들어가려고요. 네. 지금 문이 닫았나? 안 닫았죠? 네, 제가 꼭 사서 우리 아버지한테 꼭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또 이 축제가 천구백칠십칠 년부터 시작이 돼서 정말 전 세계적인 축제라고 들었습니다. 근데 오늘 여기서 제가 행사를, 공연을 하니까 기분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박수와 함성 보내주세요. 그 뒤쪽 여러분들도 잘 보이시나요? 왼쪽 오른쪽 분들도요? 그럼 다 같이 소리 한번 질러! 네, 감사합니다. 아, 제가 또 다음 곡으로 들려드릴 노래는요, 제가 작년에 어, 제가 만든 어, 제 자작곡 노래를 한 곡을 냈는데요. 제목은 바로 오빠, 오빠입니다. 여러분 즐겁게 어, 들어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빠 가겠습니다. 날 불러봐 오빠. 소리 질러!
뭐라고 했어? 저 그대가 나를 바라보고 있지만 내게 다가와서 귀에다 속삭이네. 오빠 이름이 뭐예요? 너 뭐라고 했어? 오빠면 했어. 다른 건 됐어. 너 뭐라고 했어? 오빠라 했어. 그거면 됐어. 날 불러봐 오빠. 멀리 보자 오빠. 사랑해 오빠. 듣기 좋아. 오늘 밤엔 너만 안아줄게 오빠. 돌아서기에 보고픈 오빠. 나나나 좋아 나나나나. 나나나 좋아 나나나나. 오빠 이름이 뭐예요?
그대가 나를 바라보고 있지만 내게 다가와서 귀에다 속삭이네. 오빠 이름이 뭐예요? 너 뭐라고 했어? 오빠면 됐어. 다른 건 됐어. 너 뭐라고 했어? 오빠라 했어. 그거면 됐어. 날 불러봐 오빠, 멀리 보자 오빠, 사랑해 오빠, 듣기 좋아. 오늘 밤엔 너만 안아줄게 오빠, 돌아서기에 보고픈 오빠. 나나나 좋아 나나나나.
다시 한 번 더 소리 질러!
낮에는 따사롭게 안아주는 남자, 커피 한 잔은 화끈하게 사다 주는 남자, 더 이상은 리틀이 아닌 남자, 날 당장 불러 오빠. 날 불러봐 오빠, 멀리 보자 오빠, 사랑해 오빠, 듣기 좋아. 오늘 밤엔 너만 안아줄게 오빠, 돌아서기에 보고픈 오빠. 돌아서기에 보고픈 오빠, 오빠 이름이 뭐예요?
앵콜이에요? 여러분 앵콜입니까? 네. 아, 여러분들이 앵콜을 안 하셔도 계약된 노래가 한 곡이 더 있습니다. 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제 노래 오빠 어떠셨나요? 괜찮았어요? 네, 제가 곧 또 신곡이 나옵니다. 어, 곧 나올 신곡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우리 여러분들을 아버님, 어머님이라고 불러도 괜찮을까요? 왜냐하면 저희 아버지가 절대로 할아버지, 할머니라고 부르지 말라고 하셨거든요. 마음은 항상 다 청춘이고 다 청춘인데 그렇게 부르면 서운하시다고. 저희 아버지가 올해 육십오 세신데 제 동생 민호가 열두 살 먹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아버지가 지금까지도 저희 공연을 따라와 주시고 또 박수와 함성을 많이 많이 응원을 해주시는데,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은 우리 아버님 어머님도 여기저기 놀러도 많이 다니시고 박수와 함성을 많이 많이 해주시면 건강에 아주 좋다고 그런 말씀을 꼭 좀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아버님 어머님, 네, 아버님 어머님 항상 그 인삼 많이 많이 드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제가 다음으로 들려드릴 노래는요, 제가 메들리를 한 곡 준비했습니다. 메들리 곡 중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싸이의 강남스타일도 제가 준비를 해왔거든요. 제가 싸이 강남스타일 뮤직비디오에 출연을 해서 리틀 싸이라는 별명을 가지게 됐잖아요. 지금 그 강남스타일 뮤직비디오의 조회수가 지금 오십억을 넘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랑 함께 즐기기 위해서 제가 메들리 안에 강남스타일도 들고 나왔는데, 여러분 다 같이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이렇게 추운데도 불구하고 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자리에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아, 지금쯤이면 엉덩이가 많이 무거우실, 무거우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가볍게 일어나셔서 저랑 한번 흔들어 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지금 많이 추우시죠? 일어나서서 한번 흔들어 보면은 그 추위가 날아가실 겁니다. 자, 영주 한 명도 빠짐없이 다들 일어나 주세요! 자, 모두 일어나시면 음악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영주 다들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자, 모두 다 일어나셔서 저랑 함께 흔들어 보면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내일 되면은 아, 내가 왜 민우랑 안 뛰었지라고 후회를 굉장히 많이 하실 것 같습니다. 자, 다들 일어나셨나요? 저랑 같이 한번 뛰어볼까요? 자, 뮤직 스타트! 영주, 지금부터 뛰어! 뛰어! 모두의 축제, 소리 백만의 향골 숙제, 소리 못 지는 사람 모두 술래, 당연히 비가 비가 강강 술래. 함성이 터져, 메아리 커져, 파도 타고 모두에게 퍼져 커져.
아름다운 줄넘기 오른쪽만 뛰어! 나와 인생 살아 인대 가슴 쫙 펴고 화끈하게 쏘 왼쪽 뛰어! 이거 오손 남겨놓아서 좌우로 흔들어. 소리 지르는 니가, 음악에 미치는 니가, 인생 즐기는 니가, 니가 니가 소리 지르는 니가, 음악에 미치는 니가, 인생 즐기는 니가 챔피언. 자, 춤 따라갑니다. 소리 질러! 자, 준비하시고 소리 질러! 뛸 준비 됐습니까? 남의 고기도 크고 남의 여자도 예쁘고 내가 하는 모든 것은 뭔가 좀 어설프고 그렇다고 죽을 수도 계속 이대로 살 수도 사투리로 짜투리로 밀어볼 뛰고 외쳐 외쳐 목이 터져라 외쳐 미치고 치고 팔짝 뛰고 심장 박동 뛰고 나를 걱정하는 애들 대체 누구신데 신경 써 잊어 그러고 나서 뛰어 백팔십 도 변해버리고 지금부터 미쳐볼란다. 웃음 빌드 위로 그리고 구름 위로 지금부터 뛰어볼란다. 다 같이 소리 질러!
그리고 세상에 나를 속이고 놀 사람 속이고 뺑뺑이 돌리고 모두 다 갑시다. 영주! 자, 지금부터 큰 소리로 다시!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 그 바로 너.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 그 바로 너. 영주
왼쪽 오른쪽 센터 다 같이 소리 질러!
아, 다시 자리에 안전하게 착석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죽겠네. 아, 여러분 저 물 한 모금만 더 마실게요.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즐거우셨습니까? 즐거우셨나요? 추위가 조금 날아갔습니까? 네, 함께 뛰어놀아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아, 제가 다음 초대 가수를 제가 직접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즘 전국으로 방송과 공연 존행무진하고 있고 미스터 트로트 최고의 화제성과 최고의 조회수 일 등을 기록한 여러분들의 감성거인 다들 누군지 아시죠? 그럼 우리 다 같이 하나 둘 셋 하면 민호야라고 불러볼까요? 자, 하나 둘 셋, 민호야!